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11일 박원순 서울시장과 서울시와 우호 협약을 맺은 텐진시의 장궈칭 시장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디지털 경제, 스마트시티와 관련해 논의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텐진시의 5대 전략적 신흥산업 중 하나가 ICT와 빅데이터이므로 서울형 스마트시티 플랫폼인 디지털 시민시장실도 직접 소개하며 양 도시의 협력 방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텐진시는 베이징시와 함께 중국 북부를 대표하는 중국의 4대 직할시로 최근 중국 정부가 추진 중인 초거대 도시 육성 계획 징진지 일체화 프로젝트에 포함돼 성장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장궈칭 시장은 중국의 대표 기술 관료로 한국의 586 세대에 해당하는 류링허우 세대의 선두주자로 손꼽히며 12일까지 한국 기업과의 경제 교류를 위해 방한 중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